중국의 비트코인 탄압, 이유 있었다. 중국 정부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 탄압에 나선 이유가 선명해지고 있다. 디지털 위안화 환경 조성을 위해 암호화폐 업계를 압박해야 한다는 중국 관영 매체의 보도가 나와 눈길을 끈다. 중국 관영 신화통신이 발행하는 경제참고보는 이십사일 허위 유사 화폐 투기 혼란 정리를 늦추지 말아야 한다는 사설을 실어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압박의 강도를 높였다. 신문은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는 엄청난 재산 손실을 초래한다면서 암호화폐를 불법으로 거래하거나 편의를 제공할 경우 반드시 처벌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나아가 디지털 위안화 정식 도입을 위한 환경이 반드시 구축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최근 중국 당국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접근과 일맥상통한다. 현재 중국 삼 대 금융협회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채굴 및 거래를 엄격하게 처벌할 것이라 주장한 가운데 류허 부총리도 비슷한 주장을 하는 중이다. 그 연장선에서 신문은 한 발 더 나아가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압박의 기저에 디지털 위안화 전략 고도화가 있음을 시사한 셈이다. 현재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진영은 시세 하락이라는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